안녕하세요. 온라인 셀링 컨설턴트 구리삽입니다. 오늘은 9월 18일이죠. 제가 구대판다님 강의를 처음 들은 날이 작년 9월 19일이니 온라인 셀링을 시작한 지 정확히 1년 되는 날입니다. 기쁜 날이니 박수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초보 셀러부터 1년 만에 매출 18억, 월 2억 셀러가 어떻게 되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2억 셀러의 비법을 말씀드리기 이전에 제가 그동안 유튜브 영상 등록을 안 했었는데요. 그 이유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동안 바빠도 너무 바빴습니다. 바쁜 것뿐만 아니라 몸도 마음도 아팠습니다. 저는 1인 셀러로 꾸역꾸역 버티다가 지난 12월 매출이 반토막 나면서 직원을 채용하기 시작하였고, 확장적으로 사업을 키워보자는 생각에 풀타임 직원 3명, 파트타임 직원 5명, 이렇게 총 8명을 채용하였습니다. 당시 제 매출 대비 많은 인원이긴 했지만 확장적으로 상품도 늘리고 유튜브 영상도 올리고 컨설팅 자료도 준비하기에는 적절한 인원이었고 합리적인 투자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직원 중 일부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고, 인원 충원을 안 한 상태에서 이번 6월, 7월 매출이 달에 30%씩 껑충껑충 뛰다 보니 그에 대한 후폭풍, 즉 CS가 밀려들었고 업무 강도를 버티지 못한 직원들이 퇴사하게 되면서 하루 종일 온라인 셀링 업무에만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초창기 멤버 중에는 한 명만 남은 상태가 되었고, 직원 관리와 CS 폭탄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번아웃과 우울감에 시달려 그냥 물건 몇 개만 남기고 이 직원분과 둘이 운영할까 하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심신이 지쳐있는 가운데에서도 일주일에 1회는 꼭 컨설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컨설팅을 통해서 제가 긍정적인 영향을 드리고 있다는 생각도 들고, 새롭게 만나게 된 수강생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시간은 유일한 힐링 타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이렇게 좋은 기운을 주었던 컨설팅에서 구리삽님, 온라인 셀링이 망해서 유튜브 안 하시는 거라고 소문이 있더라고요. 매출 대부분이 resell이라던데 사실인가요? 와 같은 안 좋은 소문들을 듣다 보니 멘탈 잡기가 힘들더군요. 저는 현재까지 구매 대행만 하고 있으며 매출도 당당하니 혹시 의심되는 분은 언제든지 사무실로 찾아오시면 인증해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극심한 스트레스와 불면증 때문에 심신이 피폐해지고 힘들었지만 수면 유도제를 처방받아 한 2주 잠을 푹 잤더니 몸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몸 상태가 좋아지니 저를 믿고 저한테 컨설팅 받았던 분들이 생각나면서 수강생 분들은 저만 믿고 있을 텐데 제가 이렇게 나약하게 있으면 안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직원도 채용하고 기운도 얻어 유튜브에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의 온라인 셀링 초보부터 지금까지 1년 동안의 성적표입니다. 우상향까지는 아니지만 최근 3달 제가 목표로 잡고 있는 2억은 넘기고 있으며 이번 달도 무난하게 넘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의 핵심 전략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구매 대행을 기초로 한 수동상품 공장화입니다. 제가 수동상품 공장화를 진행하게 된 배경을 각 시기별 매출 그래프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1월까지는 천둥 벌거숭이 시기입니다. 10월 하순부터 효자가 팔리기 시작하여 11월에는 시즌성 효자 2개와 비시즌성 효자 2개로 1억을 가볍게 넘겼습니다. 이때만 해도 의사 외함? 온라인 셀링 하면 되는데 와 같은 자만심이 한도 끝도 없이 차올랐던 때였습니다. 12월과 1월은 Winter is coming 시기입니다. 대량, 반자동, 수동을 모두 한 계정에서 등록하다 보니 여러 건의 신고가 누적되어 계정 자체가 정지를 먹었습니다. 또한 겨울을 대비하지 않고 기존 효자들로만 매출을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 시즌성 상품들 판매가 급감하면서 저의 매출도 심해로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계속되는 위너 공격과 제 수동 상품을 모방한 경쟁자들이 출현하면서 소수의 수동 상품으로는 살아남기 힘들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2월과 3월은 출사표 시기입니다. 양질의 수동상품을 폭발적으로 등록하기 위해 대규모 인력을 충원하였으며 8명의 직원 중 6명이 새로운 상품의 기획 및 디자인을 하는 업무를 하였습니다. 이때만 해도 한 달 고정비가 3천만 원을 웃돌아 한 달은 잠을 잘 못 잤던 시기입니다. 그래도 이전에 벌어놓은 돈을 투자한다는 마음으로 확실하게 투자하였습니다. 4월과 5월은 수동상품 공장장 시기입니다. 직원들과 손발이 맞기 시작하면서 수동상품을 일주일에 3, 4개씩 등록하던 시기입니다. 이때 찍어냈던 상품들이 지금 다 밥벌이를 잘 하고 있어 6월 이후에 태평성대 시기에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직원들의 퇴사와 CS 폭탄 때문에 상품을 더 늘리지 못하였지만 아직도 매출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매출의 비밀이 바로 6월 초까지 등록하였던 50여 개의 수동 상품들입니다. 요즘 대량은 국내 사업자 제재와 상품 등록수 제한 때문에 계속 힘들어지고 있잖아요. 반자동은 번역 이슈와 몰터리 때문에 매출이 많이 떨어지셨을 거고요. 그러니 답은 수동상품 등록입니다. 물론 수동상품 등록만이 답은 아닙니다. 요즘에는 로켓그로스도 핫하죠. 지금까지 로켓그로스를 안 했던 이유는 구매대행 수동상품으로도 제가 원하는 충분한 성과가 나오고 지금까지 너무 바쁘단 핑계로 손을 못 대고 있었습니다. 오나일님 강의를 3월에 듣기도 했고 로켓그로스는 쿠팡 광고만 잘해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는 주위 셀러분들의 추천으로 최근 시작하였습니다. 쿠팡 광고 비용으로 억대를 쓴 경험을 살려보니 생각보다 잘 진행되더라고요. 쿠팡 광고 관련 내용은 나중에 시리즈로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구매 대행을 하실 거면 꼭 수동 상품을 위주로 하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동 상품을 소수만 진행하시면 위너 공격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테니 꼭 다수의 수동 상품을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수의 수동 상품을 진행한다고 위너가 공격을 안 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도 경험을 쌓다 보니 위너 걸리면 하루 만에 풀 수 있는 경험치가 쌓이더라고요. 그리고 50여 개의 수동 상품이 있으면 한두 개 위너 걸려도 티도 안 납니다. 수동 상품화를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월 매출 300, 400만원 나오는 상품을 만드는 것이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상품 하나가 가져다주는 수입이 100만원 정도니 이런 상품을 만드셔도 금방 포기하시거나 다른 방법을 찾으시더군요. 이런 상품들을 놓치지 마시고 하나하나 쌓아가시다 보면 50여 개의 수동상품 공장이 완성될 것이고 그러면 월 매출 2억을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넋두리를 하다 보니 너무 길어졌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구매대행 및 로켓그로스를 포함한 더 많은 온라인 셀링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꼭 설레이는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리삽이었습니다.